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두들기더니 결국은 또 득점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팽팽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공격이 잘 되죠. 슈팅도 많고 또 득점을 해야 될 타이밍에서 아주 적절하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자, 추가 시간 3분입니다. 주심 휘슬 불면서 프리킥 선언. 에시앙 공 잡습니다. 마이클 에시앙 대체 불가 중원의 핵심입니다.
아, box to box의 전형이죠.
주심의 휘슬과 함께 맨체스터 올드 트래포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공 잡는 스콜스. 루니인데요. 좋은 선택입니다. 조기회. 아, 이건 골키퍼가 막을 수 없는 골입니다.
야, 정말 이런 맛에 축구 보죠.
골키퍼가 악몽 같은 순간을 또 한 번 맞이합니다. 자, 기량 점검이 필요하겠는데요.
자, 이 골은 상대를 거의 주저앉힐 법한 추가골인데요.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오늘도 몰아치고 있는 블랙팬서 에우제비우 세 골째입니다. 해트트릭입니다. 해트트릭입니다. 결국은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야, 대단하네요. 오늘은 골문이 유난히 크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또다시 킥오프합니다. 양팀 오늘 난타전입니다. 무조건 공격이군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28.
완전히 묻힐 수도 있지만 경기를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자리가 바로 포워드인데요. 오늘 이 선수 대단한 활약을 펼치고 물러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공격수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준 것 같아요. 만점 활약이었습니다.
라파엘의 볼터치. 공을 넘겨받는 레이카르트. 에우제비우인데요. 에우제비우 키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만 헤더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뭐 헤딩, 양발 슈팅, 스피드 모든 것을 갖춘 전천후 공격수죠.
루크쇼 빠르게 움직입니다. 공 잡는 루니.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마이클 에시앙.
번뜩이는 움직임 치차리토. 부심이 길을 높이 쳐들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마이클 에시앙. 김태환 빠르게 움직입니다. 터치라인 근처에 좋은 태클, 공 나갔습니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루니인데요. 자, 딩요죠. 좋은 태클이에요. 스로인. 뤼디거. 에시앙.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뺏어냅니다. 영토 사수를 아주 잘했습니다. 루니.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사뮤엘 에토 움직입니다. 레이카르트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판단이 좋았어요. 자, 웨인 루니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수려한 외모의 카카. 공 잡는 하파엘. 공 잡는 펠라이니. 마루안 펠라이니 그라운드를 종횡무진 누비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키도 크고 피지컬도 워낙 위협적이기 때문에 상대 수비진에겐 두려움의 존재죠.
멋진 터치. 그대로 슛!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아, 이 선수 오늘 날을 잡았군요. 차는 슈팅마다 들어갑니다.
아, 대단합니다. 무슨 꿈을 꿨는지 모르겠습니다. One shot one kill. 오늘 뭐 차는 족족 들어가네요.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17, Michael Owen.
로멜로 루카쿠 받아줍니다. 지금까지 82분 지나갑니다. 번뜩이는 움직임 치차리토. 스로인 공격. 호나우지뉴 움직입니다. 레이카르트에게 공 건넸습니다. 정규 시간도 이제 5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 골을 지켜내게 된다면 승리를 확정할 수 있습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잡아놓고 슛 들어갔어요!
이야, 바로 이겁니다.
대단합니다.
네, 정말 대반전입니다. 세 골 차일 때 거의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야, 이게 축구입니다.
해냈습니다. 동점골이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죠?
Goal for Milan in the 87th minute, number 9,
기어코 보상을 받아냈어요.
동점골을 기록하면서 이제 양 팀의 균형추가 맞춰졌습니다.
Etu.
자, 패스 좋습니다.
보입니다. 슛!
There will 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골대 맞고 나옵니다.
자, 이러한 팽팽한 스코어에서는 선수들의 집중력이 더 요구가 되죠.
좋은 기회 슛! 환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확하군요. 이 선수 역시 노련합니다. 아주 멋진 마무리.
아, 대단합니다. 정말 아름답고 우아한 득점입니다. 네, last minute 골이죠. 종료 직전 승부를 결정짓.
오늘의 경기 이렇게 종료되는군요. 역시 골 많은 경기만큼 신나는 경기가 없습니다. 오늘 경기 정말 많은 득점이 터졌고요. 팬들도 아주 신나게 경기를 지켜봤습니다.